뭐야 딜. 일단 저번보다 확실히 셉니다 지금. 저번보다 확실히 세요. 일단 하지만 중요한 거는 1분 동안 딜이 얼마나 박히는지, 광폭화 후에 1분 동안 딜이 얼마나 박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. 그게 중요해 지금.
어우, 잘 깎이는데?
아 근데 진짜 저번보다 확실히 셉니다 지금. 저번보다 확실히 세서 광폭화 된 후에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뭐야? 어, 페이크, 페이크.
와, 다 날아가는 거 봐, 씨. 도발 좋았고. 자, 좋아요. 아, 잠깐만. 근데 1분에 한 줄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해봅시다. 광폭화된 후에, 근데 광폭화 전에도 1분 한 줄 못 가는데 이거? 아, 좀 빡세긴 하다. 아, 힘들 것 같긴 하네. 일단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.
어, 피통 어마무시한데?
예.
이거 광폭화 되면은 피가 더 잘 까이나요?
그건 아닐 거예요, 아마. 자, 여러분들 혼재의 추오만 쳐주세요.
음,
혼재의 추오만. 아, 2분의 한 줄이라. 자, 일단 그래도 쳐봅시다. 일단 광폭화 된 것까지 봐야 돼. 광폭화 되는 것까지 보자, 일단. 와우. 빡센 거 봐, 미친. 자, 일단 최대 물량 먹으면서 갑시다.
어, 겹쳐가지고.
와, 그니까, 아니, 이게 겹치니까 좀 빡세네. 겹치는 게 진짜 빡세다. 아, 자, 일단 봅시다.
아, 쟤를 유인할 수 없나요? 이거 단일 타겟으로 해가지고 딜 더 들어가는 트라이포드랑 이런 것도 있어서.
그니까 얘가, 아, 이게 겹치는 거면 좀 어떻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이게 안 겹치면 1분 한 줄 가능할 것 같긴 한데, 이게. 워황이 드리블이 가능한가, 저게? 이게 드리블이 가능할까요, 이게 워황이?
음,
자, 그래도 지금 두 줄째. 자, 광폭화까지 11분. 허수아비는 안 돼요, 여기. 허수아비가 안 돼서. 워왕이 드리블로 때리는 게 가능한가, 이게? 그니까 한 파티는 혼재 추호를 맞는 거지. 그게 가능한가? 구석으로 보내가지고.
아, 근데 너무 어그로가 많아갖고.
그니까. 아, 안 될라나? 아, 이게 도발 걸리긴 하던데 보니까. 그래도 확실히 저번보다 빠르네요. 예. 저번보다 훨씬 빠르긴 하네. 야, 벌써 200억이야. 와, 디버프 적혀있는 거 봐, 씨.
허, 위에 뭐야, 이거.
5분에 200억.
아, 뒤를 안 보여주나.
워왕 있으면 쟤 좀 어떻게, 아, 도발로, 아, 도발 되는 것 같긴 한데? 그때 막 10분 쳐가지고 한 25줄 아니었나? 그쵸? 23줄이었나, 그때는? 아이고. 15분 다 쳐서 23줄이었다고? 얘 진짜 졸라 빠르긴 하다, 지금. 잠깐만, 떼졌다! 어?
어?
잠깐만, 떼지는데?
한 명이 아예 드리블 해야 되나, 이렇게?
한 팀이 드리블 해야겠다, 이거. 자, 한 팀이 드리블 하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, 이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온다! 아.
아, 안 돼. 어, 또 안 왔어.
아예 왼쪽 구석탱이로 드리블하면 혹시 모르겠다, 이거. 아, 아예 왼쪽 구석탱이로 드리블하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.
아, 또 왔구만.
왼쪽 구석탱이, 오른쪽 구석탱이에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이거.
잠깐만, 좀 떨어졌어요, 그래도. 좀 조금 떨어졌어. 워로드 있으면 저 친구 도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 돼, 온다!
아, 근데 몇 명 갈리더라도 확실히 그냥 요렇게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
그니까.
야, 피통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다, 이 자식.
야.
뭐야.
그니까. 자, 그래도 저번보다는 확실히 뭐 좀 다르긴 하네요, 지금. 저번에 비해서 많이 깎이긴 하네, 좀. 사람 역시 잘 구했어. 아니, 근데 진짜 이거 보니까 1575들로 다 모이면 될 것 같기도 하고, 어? 1575로 다 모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킹무이키피셜 피통 2643 어기네.
자, 그래도 저 일단 최고 기록 세웠습니다, 지금. 23줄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, 이제.
한 주. 어우, 씨. 광폭화 되면은 그냥 일반 보스처럼 광폭화 되는 건가요?
예, 예. 그리고 1분에 한 번씩 한 줄이 차요.
엄청 세지고.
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임. 1분 동안 얼마나 팰 수 있는지.
아,
예. 야, 근데 이거 추워만 어떻게 잘 떼면은, 추워만 어떻게 잘 떼면은. 자, 일단은 자, 최고 기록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<laughs> 안 될 것 같아서 바로 취소하는 거 봐. 자, 일단은 지금 몇 줄이죠?
시즌2 때 피통 이거 거 보니까 킹 논상 가능하게끔 보정해 놓은 것 같은데.
23줄. 자, 23줄까지 봤습니다.
많이 까긴 깠다.
자, 23줄까지 갔고. 잠깐만, 추워 떼진다. 아, 돌에 걸렸어. 아, 이게 돌에 걸렸네.
안 나오는데 여기.
아,
이거 20줄까지 깔 수 있나?
20줄까지 잘하면 될 것 같은데, 그쵸?
빡질 넣으면 된다.
아, 이거 추호를 너무 많이.